얼마 전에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증명했는데 추분 때 그 첨성대에 낮 12시에 그 안이 환히 밝아져요. 첨성대 속이 환히 밝아져요. 곧바로 섰기 때문에 그 지나가면
고기가 그 지역이 배꼽이라는 소리네.
배꼽이라는 소리죠. 그게 축이죠. 축. 축인데 그게 그 지점이 이게 틀어진다 이거죠. 가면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 지구는 다시 말하면 살아있다. 지구는 스스로 알아서 움직인다 이거예요. 그냥 물리적으로 도는 게 아니고 지구 자신이 알아가지고 돈다. 그런데 그럼 지구 자신이 자기 뭐 지구 안에 뭐 속에 뭐 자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자장하고 뭐 이 저 북두칠성하고 뭐 태양하고 자기가 뭐 어떻게 해서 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쉽게 말하면 지구는 살아있다 이거예요. 자기도 자율신경이 있어.
의식이 있다.
이게 잘못하면 이제 하지 춘분 때가 동지 저 하지 때 가서 이 이대 비례가 어긋나면 말이 어떻게 돼요? 지구가 팽글 돌아가 버려. 요걸 이렇게 갖다 요 아주 맥시멈 가가지고 야, 안 되겠다 돌아오는데 요걸 결정하는 놈이 누구냐 이거요. 지구 자신이다 이거요. 거기서 돌아가면 팽 돌아가면 지구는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게 뒤바뀌는데 파멸이죠. 그러니까 지구 자신이 살아있다. 지구는 살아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금성이 관여한다. 금성 때문에 지구가 타원형 돈다 이거예요. 지구도 다른 별처럼 동그랗게 돌고 싶은데 동그랗게 돌면 얼마나 쉽겠어요. 마음 편안하게 그냥 싹 돌면 되잖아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돌면 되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참. 근데 이게 타원형을 돌려고 그러면 약간 자기가 작동해야죠. 아니, 좀 틀어야죠. 운전해야죠. 운전대 없는 거 아니고 잡아가지고 여기 가다가도 아, 안 되겠구나. 틀어라. 이렇게 하고 들어간다는 얘기죠. 근데 그거를 운전대를 잡게 하는 놈이 누구냐 그러면 금성이다 이거예요. 예, 금성이 지구 두 번에 지구로 돌아갈 때에 만날 때 한 번은 춘분 때 오는데 춘분 때 해가 뜰 때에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금성이라는 것이 한쪽 면이 이 지구의 오존층에 보다도 매십 배 단단하대요. 우리 지구의 오존층 있잖아요. 공기층. 매 배 단단해가지고 태양 광선이 오면 완전히 거울처럼 반사한대요. 금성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지구가 이렇게 돌면은 이제 금성이 이제 오는 거 춘분 때. 춘분 때 오면은 금성이 태양이 가까우니까 지구보다 훨씬 가깝잖아요. 그럼 태양 에너지를 열을 지구에다가 탁 반사하는 그 순간에 태양의 바람을 확 먹어라 하고 지구한테. 그 먹으면 그때에 춘분 때에 지구가 그걸 받는 거예요. 바람을. 그래서 우리 봄바람, 예, 봄바람이 오잖아요. 봄바람이면 뭐 하늘 하늘 무슨 뭐 새꽃이 피고 뭐 나물 심고 뭐 그 어다 강천 뭐예요?
아,
남촌에서 뭐 <laughs> 강바람이 불어온다.
여인들 가슴이 흔들리는 게 그게 금성 때문에 그러군요.
예, 흔들흔들 그거죠. 그래서 그러죠. 그 금성이 여신아니요. 그러니까 유방이 이렇게 크고만 여신이 다. 그래서 태양의 에너지를 주고 간다. 그러면 그때부터 지구에는 춘분 때부터 바람이 파란 바람, 태양 바람이 불어와 가지고 그때부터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그 기운으로 해서 지구에 식물이 잘 자라고 곡식이 잘 자라고 잘 하다가 그다음에 그 2대 3의 지점에서 이제 원상 복귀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어떻게 돼요? 태양 에너지가 저 그림자를 압도하지 못하고 이제 밀리면서 그러면서 가을이 오면서 낙엽이 떨어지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추분 때 9월 21일 날 터닝 포인트, 거기서 또 밤과 낮이가 바뀌어요. 길이가. 밤이 세지는 거죠. 음미가 세지는 거죠. 그러면서 농산물 다 죽고 가을 겨울에 꽃잎이 다 떨어지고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겨울을 지나다가 다시 봄이 되면, 그런데 그 추분 때에 또 한 번 금성이 또 오는 거예요. 이렇게 갔다가 이번에 올라올 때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내려갈 때 만나고 한 번 올라와. 그때는 달의 에너지를 또 바람을 불고서 또 지구에다 확 치는 거예요. 그러면 가을비, 예, 가을의 음기, 가을이 음기 스산하잖아요. 예, 음산한 것이 그게 달을 갖다가 아까 저 천지 일할 때 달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이제 물이요. 여기는 이제 불이고 물이고, 금성은 바람이고, 어떤 여기 행성도 불과 물과 바람이 거기 가 있으면은 거기 몰려가면은 틀림없이 생명이 생겨요. 예, 금목수화토, 사원소 아시죠? 예, 토를 빼고서. 예. 이게 우주 만물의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고 이 불과 물과 바람, 이것이 원소가, 이 DNA 원소가, 세 원소가 이렇게 감기면은, 이 감긴데요. 이게 뿔뿔이 있으면 헤어지니까 이게 감긴대요. 그래서 DNA 구조가 이렇게, 예, 사다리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 사람도 애기를 낳으면 탯줄이 세 줄이잖아요. 세 줄이 감겼잖아요. 이렇게 쫙. 그래서 그 DNA가 그렇게 구조가 됐다는 거죠. 근데 그 구조가 우주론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틀림없이 사람은 우주의 우주가 견본이, 사람이 우주가 사람의 견본이 이거죠. 예. 그러니까 사람의 구조가 이 천체, 이 금성의 그 원리하고 똑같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 천문학을 하는 사람들, 점성술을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인류의 시원에 천문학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근데 그걸 딱 끊어놓은 사람들이 누구냐? 기독교인들이죠. 기독교가 딱 끊었어요. 딱 끊은 사람은 어느 아침에 흙으로 빚어가지고 딱 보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가 딱 지어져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했다. 그러면서 그래서 진화론이니 뭐 어쩌고만요. 그렇게 그 다 인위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 요게 하지 때 2대3이고 동지 때 2대3이고 또 한 번에 2대3 있잖아요. 1023, 천부경 혹시 읽어보셔서 알죠? 1023, 지23, 인23 이렇게 나와요. 합이 대3, 뭐 육합, 뭐 5, 7. 그런데 이게 한 번은 불이 2, 3이고 하지 때 2, 3이고 두 번째는 물이 2, 3, 동지 때 2, 3이고 한 번이 인 2, 3이요. 근데 이 인 2, 3이 뭐냐? 이거를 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까 얘기했죠. 궤도가 타원형이지만은 태양의 중심에 있질 않고 이게 또 3대 2로 이렇게 있다 이거죠. 이걸 말하는 게 이게 2, 3이요. 그래서 천부경을 얘기를 하면 바로 이게 이 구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구조 얘기하면서 핵심이 뭐냐 그러면 춘분과 추분 때, 그때에 거기에 아까 지구의 핵이죠. 핵심이죠. 예, 배꼽이죠. 배꼽에서 북두칠성, 묘성, 예, 그게 오고 가는 거예요. 거기에 에너지가. 근데 묘성의 에너지는 예, 사람의 혼이라고 그래요. 우리 무속에서는 좀생의 혼불이라고 그래요. 좀생의 혼불. 좀생의 혼불을 받아야지만 그래야 최영 장군이, 무당들 그래요. 최영 장군 굿을 막 하면서 그게 혼불이 장군이 와가지고 장군이 되었다고 그래요. 예. 그 무당들이 믿는 건 그거죠. 좀생의 혼불이에요. 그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예. 죽은 다음에 또 우리 빠져가지고 그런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다 저승에서 다 있는데 그렇게 그 혼불 받은 사람들은 다시 올라간다 이거요. 이게 종교론인데 이 종교론이 우리 현대인들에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예, 무슨 죽어서 뭐 죽으면 다 끝난 거지 말이야. 뭐 혼이 있어가지고 뭐 어디를 가고 뭐 불교의 33천에 올라가고 무슨 어디에 올라가고 뭐 나락이 있고 지옥이 있고 막 이렇게 하는 얘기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는 천문학적인 이 기본이었기 때문에 전혀 감이 안 가는 거죠. 좀생의 혼불, 북두칠성, 묘성 이것이 한반도 35도 35, 40도 사이에 춘분 때 추분 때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예, 이게 과학이냐 비과학이냐 이게 문제예요. 옛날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우리 어릴 때인데, 예, 어릴 때는 제사 지낼 때 이렇게 지냈어요. 12시 가까이 됐을 때 세상 차려놓고 한방 비워가지고 완전히 차려놓고 그게 그 집에 그 장손 불러가지고 이렇게 차려가지고 그러면 이제 할아버지가 있다가 시간 되면, 그냥 시간 되면 이제 밖에 나가요. 나갔다 이거 온대요. 귀신이 온대요. 귀신 오는데 그게 왔다가 이제 한참 있다 들어와요. 그래서 뭐 어디 갔다 오냐. 그래서 그때는 몰랐어요. 가서 별을 보고 와요. 별자리를 보고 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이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면 그 시간이 지금 몰랐는데 춘분과 추분 때, 그게 12시, 밤 12시 아니면 낮 12시. 그때만 묘성하고 북두칠성에서 혼이 온다. 혼이 아주 한순간에 왔다 갔다 한다 이거죠. 왕래. 예, 왕래 하는데 그게 받을 사람이 있고 안 받을 사람인데 그러면 이제 그게 있어요. 원하면 받는다. 그런 주장이 있고 그게 아니고 저기서 점지해 가서 온다. 그런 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종교에 관한 것이고, 근데 그 점이 우리가 조금 그래도 뭔가 이렇게 관심이 있어야지만 그래야 이 고대사 문제도 그렇고 이 샤만 이 문명도 그렇고 이걸 우리가 좀 접근하기 또 도움이 돼요. 근데 그것이 무관심하면은 예, 그야말로 미신 같죠. 예. 샤머니즘은 아이 뭐 이상하다 뭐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 안에는 그런 것이 있다는 거. 근데 1930년대 일본의 그 샤머니즘 학자들이 한반도에 와가지고 저 제주도에서부터 이렇게 한반도 쫙 붙어가지고 만주까지 쫙 가가지고 조사를 해놓은 그 보고서가 있어요. 그 보고서에다 다 담았는데 그 보고서에 보면은 그거를 무당들이 궤도가 있다는 거, 예, 그거를 궤도란 말 못하고 뭔지 모르니까 뭐라냐면 용화라고 그랬어요. 용이라고 그랬어요. 무당들이 용을 믿어요. 그리고 무당들이 그 믿는 그 읍조리는 걸 그 용왕경이라고 그래요. 용경, 용왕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혹은 역경, 주요하는 역경, 역경. 예, 그건데, 예, 전부 다 이 우주 궤도를 말하는 거죠. 말하는데 무당들은 예, 그 감으로 잡아요. 감으로 그 춘분날, 추분날, 새벽 혹은 한낮에 뜰 때에 그때 이제 제단 차려놓고서 그렇게 자기가 비워야 되니까 자 엑스타시 막 하면서 그러면 이제 비우는 거죠. 이 비운다는 개념은 요가에서 앉아가지고 묵상해가지고 이제 자기를 싹 없애버려가지고 이제 비웠을 때 그때에 제3의 어떤 거, 제3의 어떤 것이 뭡니까? 그게 저기서 오는 거예요. 인간의 개념 못 가진 거예요. 그것이 온다 이거예요. 예, 그것이 딱 내린다. 무당들은 그것이 와야지만 최영 장군처럼 위대한 장군이 돼가지고 말이요. 자기 몸을 던져가지고 구세한다 이거죠. 그런 메시아가 그때 그게 오는 거지 아무나 메시아가 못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우리 그 민간 신화에는요, 토끼가 달나라에 가서 방앙을 찢는다 그런 민화 들어봤죠? 토끼가 그 달나라에 가서 방앙을 찢는다 그래요. 근데 그 얘기가 이제 이 중요한 얘기인데, 그 내 책을 읽은 사람은 알겠지만은 그 토끼라는 게 묘성이요. 토끼 몇 자요. 달이 토끼가 아니고, 예, 그 묘성인데 춘분날 해와 달과 금성이 한순간에 탁 떴을 때, 삼신이 됐을 때, 그때에 무당들이 무극 가운데 이런 게 있어요. 그 구리로 만든 이게 둥그런 판이 있어요. 예, 그 뭐 거울이라고 그러는데 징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게 사실은 징이 아니고 이렇게 그 빈 판이에요. 그걸 가지고 이제 햇빛 떠오르는 걸 받는다고 해요. 예. 근데 그걸 뭐 무당들이 실행하지 않고 그냥 무구로 사용하는데, 그때의 태양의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묘성한테 주는 거예요. 묘성이. 그러니까 묘성이 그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자기 본래의 또 에너지가 있어요. 그걸 두 개를 가지고 달나라 가는 거죠. 달이 갈 때가 쫙 가가지고 6개월 만에 걸려가지고, 예, 보름달 가서 달나라에 가서 그 두 개의 에너지를 달의 에너지, 물, 수분이 여성 에너지죠. 그걸 이제 해가지고 합쳐서 막 믹스해서 만드는 거죠. 3대2 비법으로 만들어가지고. 아까 그 새끼줄 셋이 꼬이듯이만요. 그렇게 만들어요. 만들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있다가 6개월 지나서 다시 춘분이 올 때에 그걸 북두칠성에 줘요. 그러니까 북두칠성에 가지고 있다가 그때 예, 금성이 이렇게 내다 봐가지고 예, 어디다 복을 줄까? 나한테 잘 <laughs> 본 나라가 어디냐? 잘 본 사람이 어디냐? 거기다가 내려준다 이거죠. 예, 그게 이제 무당들이 복을 내린다 이거죠. 이렇게 주면 그것이 그 에너지가 온다 이거죠. 그럼 오면은 이상하게도 그 장소에서, 그 일대에서 위인이 난다 이거예요. 위인이. 장군도 나고 장수도 나고 비상한 머리 가진 사람 나오고 나온다 이거죠. 근데 그거를 그 일본 사람들이 30년대 그 조사를 했는데 그 나왔어요. 그 확률이, 그러니까 만주에서도 나오고 그걸 이렇게 할 때에 그 동네 어디 이웃에서 이렇게 인물이 나왔다.